지금 너무 예쁜 배경과 함께.
여기서 많이 봤는데 이게 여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이고, 다 접어주셨어요.
오늘 여기까지 왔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광고. 와, 그나저나 오늘 뒤에도 굉장히 화려하고 앞에도 이렇게 종이 비행기로
맞아요.
맞아요.
다 돼 있는데 뮤비 보신 분들은 이 비행기가 왜 있는지 아실 거예요.
참 예쁘게 꾸며주셨어요.
그쵸.
그치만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다시 보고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우와.
잠깐 반칙.
<laughs>
지금 던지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슬슬
경민 레드 카드.
아, 이제 안 하겠습니다.
24 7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Seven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아닙니다.
바로 나오죠.
뭐예요?
왜요?
아까 리더 하셨다고.
맞아.
약간 리더 하셨잖아.
내가 만약에 내가 리더가 된다면 인사법 바꾼다 했잖아요.
한번 인사드려보세요.
맞아요. 어떡해요?
어떻게 하면 돼요?
투어스 하이야.
우리는 투어스.
안 할래요.
아, 오케이.
안 할래요.
한번 해봐요, 그래도.
해볼까?
네.
네.
투어스!
다들 많이 듣고 계신지에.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작년 7월에 일본 데뷔곡 하지메 마시테로 이제 데뷔를 했었고 이제 2월에 겨울로 다시 만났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쵸.
이제 2월 겨울로 다시 만났기 때문에 다시 만난 오늘로 돌아왔습니다.
아, 가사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고.
맞아요.
다시 만난 오늘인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가사도 정말 그
너무 멋있어요.
맞아요.
1절에 2월의 겨울로 바꿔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
맞아요.
맞아요.
7월에 겨울, 7월에 여름이었는데 2월에 겨울로.
맞아.
벌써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정말.
맞죠.
그러니까 시간이 진짜 빨라요.
시간이 늘 빨리 흘러가요.
그러면 또 약간 또 가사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예쁜 가사, 본인이 최애 가사를 한번
예, 경민군.
아, 가사말?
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지면 어떨까요? 아, 또 제가 생각이 또 있죠.
경민이 뭐야?
저요, 전 개인적으로 너의 이름 옆 내 이름을 나란히 적어봐 이 파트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요?
왜냐면 멜로디도 일단 굉장히 좋아하고 거기 가성으로 이렇게 가는 구간도 되게 좋아하고 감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낭만 있잖아요.
진짜 뭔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면 뭔가
<laughs> 아, 좋아하는 사람 옆에 이름 쓰고 싶어요?
이렇게 42 여기 옆에다가 경민 42 이렇게
사이 옆에다가 이제 그쵸, 사이 옆에다가
그럼 약간 이제 남 몰래 그 친구 몰래 이제 옆에 이름 내 이름도 적어보고.
그쵸 그쵸 막 그런 감성을
아, 그치.
뭔 감성인지 알죠?
좀 그쵸 그쵸
그 사이에 하트 살짝 이렇게 넣고.
아, 이제 그 친구 모르게.
좀
아, 그러니까 아직은 좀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아니죠. 약간 썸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오.
그래서
아, 저도 사실 마음에 드는 구간인데 저는 3시에 경민이 파트 하늘 위로 불꽃이 터진 그 순간 나는 너로 정해진 것 같아 운명이란 게
예.
운명이란 게 있다.
있다.
이거 너무 좋아.
근데 그 말이 일단은 불꽃이 터진 그 순간 되게 그 자체만으로 되게 좀 이쁜데 낭만적인데 난 너로 정해진 것 같아.
낭만이야. 네.
약간 그 말이 되게 이 노래 그 결정을 딱 짓는
와, 대박이다.
맞아요.
되게 좀 그런 여운이 남는 가사인 것
아, 나 지금 울컥했어.
맞아요. 이게 또 제 사회 여러분들이 막 하신 말씀 봤는데 이게 또 내향적인 사람들은 불꽃놀이에 가서 고백을 많이 한대요.
같아서.
왜냐면 이렇게 소리 터지는 순간에 이렇게 부끄럽지 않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소리가.
경민아 좋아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야, 뭐라고? 이러고 그럴 것
다시 말해봐.
아, 뭐라고?
같은데?
좀 더 크게 말해봐.
야, 좀만 크게 말해봐.
뭐라고?
왜냐면 좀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배려한 거죠.
네가 좋아.
그러면 뭐 그냥 시장 한복판에서 그렇게
아, 그건 아니죠. 그 분위기가 없잖아요.
뭐라고? 고등어 3,000원!
갈치가 1,000원!
오징어 3,000원!
갈치가 1,000원! 나는 이거 너무 좋은데 나는 내 얘기가 들어간 약간 눈썹을 만지게 된다 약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전 여기
저는 실제로 이게 샵관이잖아요. 막
십관?
습관이죠.
아, 셰프인가요?
십관?
셰프관이죠.
십관이에요, 십관?
셰프관인가요? 셰프관?
그 프라이 넣는 거 되게 좋아해요. 까니 눈썹을 까니 눈썹을 끼부렸어요.
아, 그죠, 그죠. 연무했죠. 눈썹을
약간 끼부렸어요.
끼도 부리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1프리.
네, 동훈. 어디죠?
어쩌면 나는 첫 순간부터 너였어.
낭만적이네요.
너무 낭만적이지 않아요?
네.
약간 그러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저는.
아, 그치, 그치.
어쩌면 나는 첫 순간부터 너였어가
그러니까 운명이랑 정해진 것 같아. 약간 딱 그 느낌.
이게 약간 만약에 사이한테 들었다면 되게 설렜을 것 같은 말
운명이 정해진 것 같아. 네. 설레셨나요, 사 여러분들? 사랑해. 다들 밥 먹었어.
같아요.
저는 제 파트인데 어떤 말을 적어볼까 나는 고민하다 Look at You.
진짜야?
어.
나도 거기.
어떤 말을 음.
아, 진짜? 뭔가 그냥 어떤 말을 적을까 고민하다가 어떤 말도 적지 않고 그냥 너를 바라본다는 그 상황이 되게 뭔가 조금
맞아. There's nothing.
그래서 나도 무대 할 때 안무 할 때 항상 지훈이랑.
한참 매직아이 하잖아 그때. 나 여기 있는데 여기 보고 있잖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내향인들 그 사람 눈 잘 못 마주칠 때 그 귀 보거나 <laughs> 미간 보거나 눈썹 보는.
그게 좀 가깝거든 이때 이만큼. 아, 맞아.
아, 그리고 저 그거 보는 것도 부끄러워서 약간 안 봐요.
저는 눈을 잘 못 맞춰요. 진짜요?
아니 그래서 얼마 전에 연습하는데 이제 이거 우리 하면서 이렇게 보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경민이가 할 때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때 귀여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경민 너 왜 안 봐? 이랬더니 부끄럽잖아.
그래서 영경이 뭐야?
얘 나 볼 때도 눈 감아. 그래서 이렇게 쳐다봐.
아, 그러니까 이게 지훈이 웃는 게 너무 예쁘다 보니까 하다가 약간 조금 이렇게
아 진짜로?
<laughs>
지훈이 형이 가끔씩 소리 낼 때가 있어.
눈이 안 보여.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이렇게?
웃기만 하면 괜찮은데 갑자기 어디선가.
그럼 경민이 또 준비해온 거 없어 오늘?
네, 또 이제 저희가 또 안무를 또 빠질 수 없잖아요.
네.
또
아, 또 준비해갖고.
댄싱.
뭔가 본인의 최애 안무 파트가 있다라는 거 있을까요? 또 저희 릴스로 또 안무가 공개됐잖아요. 아, 원래 공개됐었구나.
맞아요. 네, 원래 공개했죠.
그거는 모든 분들이 알고 계셨어요.
저는 거기 좋아요. 그 처음에 달력 만들어서 달력 넘기는 거 있잖아요.
예상했습니다.
그게 그 가사도 꼬박 1년을 돌아서 만난 거야 하니까 그 달력이 이렇게
아, 거기 좋아하시는구나.
이거 달력인 거 아셨으려나?
짜자자자자 이렇게
달력인 거 아셨으려나?
그러니까 나 솔직히 좀 약간
맞아요. 달력 1월, 2월 막 이렇게.
근데 좀 어려워.
의문이긴 해. 이거를 안 알아챈 사람이 있을까?
오늘 알게 되셨으면 된 거지.
맞아요.
알게 되시죠?
저도 막 이렇게 하잖아.
맞아요. 저는 맞아요.
셀 때
그래서
아, 이거
1월, 2월,
저도
1월 맞아요.
3월, 4월, 5월.
맞아요. 그래서 저도 달력을 세요. 이걸로.
아, 기억나.
타노스.
영정이 이거 만들고 지윤아 이거 어때? 1월, 2월, 3월 이랬던 게 기억나.
아, 진짜.
내가 언제 그랬어?
형 나한테 그랬잖아. 내가 만든 건데 어때?
아니야, 좀 과장된 것 같아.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그랬어. 아니야, 형이. 네.
아니 분명 너한테 장난치려고 한 거였을 거야. 내가 만든 척 하려고.
그래서 오, 좋은데? 했었지.
이거 저희 처음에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셨었습니다.
또 스텝 파트.
나도 거기다.
경민 날아가는 곳.
거기 사실 거기 스텝을 실제로 배웠을 때도 되게 어려웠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게 에?
저는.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해서 되게 어려웠었는데 이게 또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익숙해지고 이걸 또 사실 팬들이 좋아할 줄 몰랐는데 이제 안무 영상이 저희 공개되고 나서 너무 좋아해 주시고 또 지금까지도 좋아해 주시니까
아, 맞아. 처음에 진짜 어려웠어. 그 왜 좋아하겠어요? 경민이가 센터, 경민이가 파트.
잘했지.
감동입니다.
그러면 혼자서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도훈이 뭐가 돼요?
그러니까.
네.
제가 없어서 이렇게.
아니죠. 근데 형 근데 그 스텝이 될 수 있는 파트는 형의 그
아니, 그냥 경민이가 파트여서.
은하수 파트.
은하수 파트가 분신술 파트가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스텝하고 있을 때 연기 엄청 하고 있어 막.
그치.
그렇게 안 하는데.
그래서 보고 감명 받았어요.
저는 거기 좋아해요.
어디죠?
인사하는 파트.
아, 또 빠질 수 없죠.
이게 여기서 힘을 또 많이 받고요. 또 연습할 때는 또 매번 약간 또 다른 이렇게 신선한 제스처들이
그쵸, 그쵸.
맞아,
나오잖아요, 서로.
<laughs> 신선하지.
그래서 이번에 음방도 다 다르게 할 예정이라서 또
다 다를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거기에 보는 맛도 있으실 거예요.
맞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민이랑 이렇게 하는 부분 있잖아요.
아, 너의 이름 이었네.
네.
아, 맞아요. 거기도
그때 저는 굉장히 큰 행복을 느낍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저도 경민이랑 똑같아요. 그 스텝.
아, 스텝 파트.
형이 없어서인가요?
아니, 형 만나러 가는 거지.
그래서 행복한 거군요. 한진 씨 역시 마음씨가 따뜻해요.
그 파트는 뭐라고 지어야 돼요?
만나러 가는 파트.
도훈이 형 만나러 가는
만남의 지금 만나러 갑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스텝 파트.
지금 만나러 갑니다.
저 요즘 최애 구간이 바뀌었어요. 바로 꽁실꽁실 파트인데요.
어디죠?
힛.
아, 진짜요?
저희가 원래 약간 여기 느낌 내는 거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힛 하고 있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제 경민 씨 뭐가 좋았죠?
또 뭐가 좋았어요?
네, 다음 주제라
주제 되게 많이 들어요.
정말 대단하다.
뭘까요? 네, 사 여러분.
이번엔
아, 영재 씨가 들고 왔군요.
영재가
마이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와. 네, 또 하지메마시테 뮤비에서 날아온 비행기를 제가 작년 7월에서부터 날아온 비행기가 오늘 이렇게 2월에 돼서 도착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 비행기들 하나씩 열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비행기부터 우리 한진이가 펼쳐볼까요?
좋아요.
궁금합니다.
가볼까요?
미리 장소 정하기 vs 장소 당일에 정하기.
vs 아, 이거 굉장히 의견이 갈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미리 장소 정해야죠.
이거 제가 저도 아무리 피어도 약간 이런 거는 미리 정하는 게
저도요.
아니야, 그날에 갑자기 휴무일 수도 있고, 갑자기 오픈 시간이 변경됐을 수도 있고, 줄이 서 있을 수도 있고, 웨이팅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 그러면 이제
알아보고 예약을 해놓고 가야지 안전하게 가서 밥을 먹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계획.
다음 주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경민 씨?
다음
수많은 사람 속에서 투어스만 사이 보기.
예?
사이만 투어스 보기.
저는 사이만 투어스 바라봐주기. 왜냐면 투어스는 사이밖에 안 바라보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 치면 사이도 투어스만 바라봐요.
아니에요.
혹시 왜?
예?
기어코
기어코 말을 해버리고 맙니다.
이거 괜찮은 거예요?
내가 사이들 우리 음악 방송에서
아니. 근데 사이는 이제 이게 쇼츠 넘기다가 괜찮네 이렇게.
<laughs>
아니에요.
아, 절대 안 그러죠.
저는 왜냐면은 좀 그만한 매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다른 사람 보셔도 다시 저에게끔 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뭐가 돼?
저는 그거 했습니다. 투어스만 4위 보기. 왜냐하면 4위는 이미 투어스만 보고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뭐가 돼, 영재? <laughs> 나랑 반대잖아.
그리고 당연히 4위가 투어스 보기 아니야?
왜죠? 왜죠?
우리 아니 그러니까
왜요?
아이를 볼 수 없는 건가요? 뭔가요?
사이 보고 싶지 않은 건가요?
아, 그게 아니라 투어스는 무조건
지금 질문 끝내려고 하는데 왜 장난집에 부채질을 하는 건가요?
내 말이 그치,
자, 다음 질문.
이 질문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무조건 우리는 4위를 보고 있어.
나도.
그러니까 4위가 우리를 봐주는 걸 바라는 거지.
나도.
그러니까 나는 우리는 다른 설마 다른 팬들 봐?
항상 보니까.
안 보자.
오!
우리 설마 다른 팬
그러셨나요?
제가 다른 팬들을 왜 봐요?
그러니까 우리는 4위들밖에 안 보니까 4위들이 우리를 봐줬으면 좋겠다.
네.
아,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만할게요.
진짜 그만해요. 그만.
우린 4위 최고, 우린 4위밖에
서로 바라봐요.
2월에 겨울에 우연히 마주치냐 아니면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계획했던 것처럼 마주치냐.
아, 난 우연.
나는 무조건 우연.
나도 우연.
어, 진짜로?
근데 우연히 만약에 내가 앞에 안 보고 걷다가 있던 나무에 막 부딪혔는데 그때 우연히 마주칠 수도 있잖아. 내가 진짜 부끄러운 상황이야.
그게 진짜 더 로맨틱한 거 아세요?
진짜요?
운명이었던 거잖아요.
지훈이 말에 공감해요. 진짜 정 떨어지는 순간에 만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니요. 저는 사이들이 잠옷 입고 그냥 머리 안 감고 돌아다녀도 사랑스러울 것
네.
아니, 사이는 괜찮은데
같아요.
당연하죠.
내가 안 되니까.
그럼 도훈이 형이 맛있게 찌개를 먹은 다음에 앞니에 뭐가 낀 걸 몰랐던 처럼 내 사이를 우연히 마주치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저는 부끄럽겠지만 사이는 막 싫어하진 않을 거예요.
맛있는 거 먹다가
이것도 넘어갈까요?
질문이 어려워.
이렇게 밸런스 게임까지 한번
좋습니다. 지훈 씨가 한번 끌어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 진짜 너무 다행이야.
엉덩이 한번 토닥토닥 해드릴게요. 어이구 아이고.
정말 난 너무 고마워 지훈.
사이들 안녕. 안녕.